안녕하세요. 오늘도 무료 게임 소식 들고 왔어요. 스토브 스토어에서 Absolute Tactics 메르시의 딸들이라는 게임을 평가 좀 보고 올게요. Absolute Tactics Daughters of 아, 평가가 좋진 않네요. <clears throat> 스팀에서 mixed예요. 68%. 그리고 평가하신 분들이 80분밖에 안 되세요. 일단 사신 분들도 많이 없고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예. 따로 DLC가 있지는 않고요. 그냥 사운드 트랙이랑 art book만 있네요. 어떤 분들은 되게 재밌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라고 하시는데 일단 무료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예, 저희는 무료로 게임을 받기 때문에 아마 괜찮을 것 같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떤 분들은 이제 무료로 게임을 받아도 not worth it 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시죠. 실제로 어떤 게임들은 시간이 아까운 게임들이 있기는 해요. 요거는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SRPG 게임이에요. 보이시는 것처럼, 네, 보고 계시는 것처럼 SRPG다. 실제로 진행된다. 뭐 그 정도? 그 정도네요. 요게 일단 기본 무료 게임이고요. 나머지 두 개는 스팀 무료 게임인데 위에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두 개인데 쟤네는 좀 특이해요. 특이하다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적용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 이 하나는 A Case of the Crabs Rehash 요런 detective 게임이고요. Detective 게임은 형사입니까? 당신은 형사입니까? 탐정입니까? <laughs> 말투 죄송합니다. 어쨌든 뭐 여기 보면 investigation, detective 뭐 요런 거 funny도 있네요. 개그도 들어가나 봐요.
조사하고 추리하고 뭐 찾아내는 것 같아요. 미스터리를 그거 하는 것 같죠? Point and click물 게임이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Jack Is Missing인데 이거는 뭐 호러? 공포 게임인가? Free to play인데 왜 free to play가 아니니? <laughs> 아니죠? <laughs> 호러 게임인데 얘는 별로 안 좋아요. 얘는 왜 안 좋은지 모르겠죠. 얘는 별로 안 좋고 이 게임은 높죠? 96%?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냥 내 스팀 라이브러리에 나는 collect해 놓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왜 특이하다 그랬냐면 이게 무료가 아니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무료가 아니에요. 절대로 요 두 개는 들어오셔서 add 누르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렇게 하시면 돈 내요. <laughs> 물론 이제 카트 누르고 들어가서 하셔야 되지만 가끔 가끔 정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려도 이거 누르고 카트 들어가셔서 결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얘네 둘은 코드가 따로 있어요. 예, 조금 귀찮아져요. 여기서 당연히 이제 로그인 한 상태에서 스팀 로그인 된 상태에서 요 페이지로 오셔서 여기 search bar에서 Javascript 콜론 하신 다음에 요 제가 이제 나중에 댓글이랑 설명란에 요거 이제 넣어 놓을 거예요. 요거를 Javascript 콜론 요거 AddFreeLicense 요거 엔터 그냥 딱 누르시면 지금은 뭐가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제가 로그인을 안 했으니까. 근데 요거를 엔터를 누르시면 이거 봐요. 왜냐면 로그인을 안 했거든요. 그러면 unidentified 뭐 게임, 뭐 확인할 수 없는 게임이 라이브러리에 등록되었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뜰 거예요. 예. 그러고 OK를 누르시면 이제 다른 게임들처럼 여기 이제 라이브러리에 있는 게임이다, 아니면 라이브러리에 등록됐다, 뭐 요거 녹색으로 뜨죠. 그거 뜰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래요. 얘도 이제 뭐라 그래야 되냐, 넘버가 다르죠. Java <laughs> 스크립트 콜론하고 요거 왜 JavaScript 콜론은 저거 제가 저게 뭐냐 뭐라 그러냐 카피를 못하냐 이러면 안 되더라고요. Copy paste가 안 돼요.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가 안 돼요. 제가 지금 이거 전체를 이렇게 복사하잖아요. 그러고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안 뜨죠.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JavaScript 콜론 얘네는 따로 타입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 혹시 몰라서 설명이랑 <laughs> 그 댓글에도 대충 써놓긴 할게요. 왜냐면은 영상을 절대로 끝까지 안 보세요. 예, 제가 알아요. 그리고 영상을 다 보셔도 그냥 이제 대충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안 헷갈리도록 잘 하겠습니다. 대신 전 분명 얘기했어요. 절대로 이거 add to cart 하셔놓고 그냥 가가지고 결제하시면 안 돼요. 그건 제 잘못 아니에요. 환불 빨리 해버리세요. 그러면. 예. 얘네 두 개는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하셔야 된다. Add to JavaScript 콜론하고 제가 이제 넣어드리는 그거를 copy and paste로 넣으셔야 된다. 로그인 한 상태에서요. 예. 얘는 그냥 하시면 되고요. 얘는 그냥 장바구니 넣으시고 무료죠. 결제하시면 된다. 근데 만약에 이거 무료 아닌데 누르지 마세요. 가끔 가끔 에러 날 때 있으니까, 그 어떤 사이트들도 가끔 에러 날 때 있으니까 항상 체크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무료인가? 왜냐면 시간이 지났을 수도 있잖아요. 제 영상을 조금 이제 늦게 보신 분들은 시간이 늦었을 수도 있으니까. 얘는 9월 7일까지고요. 이거는 제 타임라인인 것 같아요. 이건 9월 7일까지. 얘네들은 언제까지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잘 잘 하셔요. 아, 예. 얘네 둘은 정확하게 언제까지인지. 일단 얘는 9월 7일까지. 동부 시간으로, 미국 동부 시간으로 9월 7일까지. 그러면 요 두 개가 일단, 예, 요 두 개란다. <laughs> 요 세 개가 오늘의 무료 게임들 소식입니다. 그럼 모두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는 행운 가득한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 모두들 바이바이. 바이바이.